던린이 여러분 안녕! 이번 시간에는 새롭게 출시된 무기 아바타를 경매장에서 좀 더 쉽게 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거야. 새로운 봉인된 자물쇠 이달의 아이템으로 출시된 무기 아바타는 열쇠 패키지를 구입해서 얻고 계실 텐데 확률적으로 바로 얻으시는 분들이 있고 얻지 못하는 분들도 있을 거야. 열쇠로 얻지 못한 분들은 경매장에서 구매들을 많이 하려고 하실 텐데 좀 효율적으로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현재 모든 서버가 경매장에서 무기 아바타를 검색하면 재고가 없다고 나올 거야. 나온 지 얼마 안 된 신상품이라 인기가 많고 가격도 아직까지는 매우 싸게 구할 수 있는데 경매장 시스템을 이용해서 쉽게 구매하는 방법을 알려줄게. 예상은 했겠지만 알고 있는 그 정보가 맞아. 일단 위성관측과 가장 밀접한 초시계를 아무거나 준비해주고 경매장에서 무기 아바타를 즐겨찾기 해주면 돼. 초시계 기준으로 이십 초와 오십 초 단위로 경매장 물품이 새로 고침이 되는데 시간에 맞춰서 이달의 아이템 카테고리를 클릭해주면 돼. 만약 이십 초와 오십 초 사이, 오십 초와 이십 초 사이에 경매장에 아이템을 등록한 사람이 있다면 경매장에 재고가 생겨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거야. 이때 물품을 재빨리 클릭해주어야 해. 안 그러면 재고가 없다고 나오는 창이 뜨면서 다시 새로 고침을 해야 돼. 재빨리 클릭해서 이 창이 떴다면 이때부터 다시 이십 초와 오십 초에 맞춰서 구매하기를 눌러주면 좀 더 빠르게 구매할 수 있을 거야. 이 방법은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지만 혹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을 제작해보았어. 인내심이 많이 필요한 방법이니 참고하길 바라고, 무기 아바타 가격은 서버마다 다르고 칸나 서버 기준으로 현재 상한가가 육십칠만 오천 원에 형성되어 있는 모습이야. 이전 정황을 보았을 때 가격은 계속적으로 오를 것 같으니 경매장에서 무기 아바타를 구매할 때 이 방법으로 좀 더 쉽게 구입하길 바랄게. 그럼 안녕!